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도 자전거 한 대를 소개해 드립니다. 최근에 제가 데로사 자전거를 많이 소개해 드려 봤어요. 그 중에 또 다른 하나, 아이돌. <laughs> 뭐 그런 뜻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아이돌입니다. 아이돌인데 블랙과 뭐 블랙 데칼이 조금 들어가고 레드가 완전히 바탕으로 돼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배색이 블랙이 레드예요. 근데 블랙이 레드로 되어 있고 울테그라로 되어 있는데 자세한 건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품목이 장착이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걸 실제 타고 움직이고 그걸 할 수 있는 리뷰는 뭐 아주 제한적이기 때문에 몇 번 말씀드리지만 그건 제한적인 거기 때문에 저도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구성품이 어떻게 장착이 되어 있는지 그것만 설명을 드려보고 사이즈가 맞다면 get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유효 top tube는 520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부품을 보여주시겠습니다. 자, 변속은 울테그라로 되어 있습니다. 울테그라, reach, handlebar, drop bar와 그 다음에 스템이네요. 그 다음에 울테그라, 데로사 마크가 있고 울테그라. 자, 옆으로 가면 참, 이 아이돌, 이게 왜 아이돌일까요? 저도 궁금하네요. 그 다음에 데로사 휠은 캄파놀로의 캄신입니다. 캄신 아이돌 이렇게 되어 있고 울테그라, 그리고 여기 또 울테그라 변속기, 울테그라, 그리고 카세트도 울테그라. 아, 지금 보면 아유 캄파놀로 얘기했죠. 그리고 울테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seat post가 좀 짧아요. 이렇게 seat post가 좀 짧은 게 제가 볼 때 520이면 조금 더 높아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볼트가 고정을 이걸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안장에 때 타지 말라고 열심히 이렇게 감아놨네요. 이렇게 감아놨고, 그 다음에 타이어는 뭐야 모르겠다. 아무튼 200에 20, 30입니다. 그리고 120 psi, 아 120 tpi가 아니라, 그리고 타이어 정보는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여기 근데 sprocket이 25T 같아요. 25T 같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non-drive 쪽은 보여드릴 게 림 브레이크에서는 없어요. 그래서 바로 이쪽을 non-drive 쪽으로 보여드리는데, 지금 이제 림 브레이크라고 해서 요즘 디스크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디스크가 좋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 림 브레이크만의 감성이 있고 림 브레이크만의 장점이 있고 각 장단점이 있겠죠. 무조건 새로 나온 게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림 브레이크를 쓰고 있고, 해서 데로사 아이돌 요게 이 top tube 520이 나오는데 사이즈가 맞다면 가격은 착하다고 생각하면 바로 질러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입니다. 오늘도 자전거 소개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